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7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다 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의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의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라. 아멘. 오늘 함께 말씀 읽고 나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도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